자, 오늘 페이지 보니까 자, 137페이지 그죠? 예. 제가 보니까 이게 4주 남았는데 제가 판서를 많이 하니까 좀 늦는 것 같아가지고 좀 판서를 좀 줄일게요. 대신 내가 책에 있는 걸 통해 가지고 책에 몇 페이지 해가지고 그걸 해야 될 것 같아요. 문제 많이 풀려면은. 그래서 오늘부터는 판서를 좀 줄이고 하겠습니다. 137페이지 26번 잠깐 먼저 볼게요. 용도지구별 건축 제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그랬죠. 여러분들 오늘 배웠기 때문에 좀 알겠네 쉽게. 먼저 기역 경관지구다. 자, 경관지구는 일단은 조례일까요? 조례가 아닐까요? 건축 제한. 조례죠? 맨 끝에, 맨 끝에, 맨 끝에. 맨 끝에. 도시계획위원회가 정한다. 틀렸죠? 그죠? 예. 얘는 어떻게 나와요? 맞아요. 도시군계획 조례. 틀렸죠? 예. 니은 집단취락지구는 개특법 맞죠? 그냥 그래요. 맞죠? 니은 맞고요. 디귿은 고도지구 안에서는 도시군관리계획 맞죠? 예, 맞습니다. 우리가 고도지구는 도시군관리계획. 그렇죠? 예, 또 자연취락지구는 국토법, 그 다음에 집단취락지구는 개특법, 개발진흥지구가 지구단위 계획 또는 개발계획이죠. 나머지는 전부 다 조례. 리을, 자연취락지구에서는 5층 이하가 아니죠. 몇 층 이하죠? 4층 이하. 4층 이하. 틀렸죠. 그리고 그 옆에 있죠. 관광 휴게시설도 안 돼요. 일단 안 되니까요. 안 되지만 하여튼 4층 이하다. 그래서 니은하고 디귿 맞는 거다. 그래 보시면 돼요. 자, 넘기세요. 27번. 세분된 용도지구 틀린 것, 틀린 것. 자, 1번 특화경관지구. 지역 내 주요 수계의 수변 또는 문화적 보존가치가 큰 건축물 주변에 경관 등 특별한 경관, 맞죠? 특별한 경관을 보호, 유지하거나 형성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구 맞습니다. 그 다음에 시가지 박리지구는 건축물, 시가지로 갈수록 건축물이 많다. 그 다음에 시, 자, 자, 시, 자시. 자연경관은 자연으로 갈수록 토지가 많다. 그렇죠? 그죠? 예, 그렇게 맞는 거죠. 3번 개발 제한구역 안에 취락 정비는 틀렸죠? 뭐죠? 집단 취락지구. 집단 취락지구죠.
4번 역사문화환경보호지구는 문화재, 전통하철 등등등 문화적으로 보존가치가 큰 시설 및 지역 보호보존 맞고요. 복합은 분명히 둘 이상 나올 겁니다. 그죠? 주거, 공업, 유통물류, 관광, 휴양기능 중 얼마 이상? 둘 이상. 만약에 이거 이외에 하면은 그때는 특정에 특정. 이렇게 하라 했죠. 28번 용도 지역, 용도 지구, 용도 구역 설명으로 틀린 것. 틀린 것 1번 국장이 용도 지역을 지정하는 경우는 도시군 관리 계획으로 결정한다. 맞습니까? 맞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2번 시도지사는 도시자연공원구역의 변경을 도시군 관리 계획으로 결정할 수 있다. 맞죠? 시도지사 또는 대장이니까 맞잖아요. 그 다음에 3번 시도지사는 법률에서 정하고 있는 용도지구 외에 새로운 용도지구를 신설할 수가 없다? 신설할 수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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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하냐, 뭘로? 조례로. 하여튼 가능하잖아요. 가능하죠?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그래도 없다 틀렸죠. 4번. 집단 취락지구란 또 나왔네요. 그죠? 개발제한구역 안에 취락정비 맞죠? 5번. 방재지구의 지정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경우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에는 해당 방재지구의 재해 저감 대책을 포함하여야 한다. 어때요? 맞죠? 그죠? 요게 작년도 기출문제예요. 그렇죠? 이렇게. 29번. 용도구역의 지정 설명으로 틀린 것. 용도구역. 1번 국장은
옳은 것.
옳은 것. 자, 역시. 자, 내가 왜 틀린 걸 했을까? 옳은 건데, 그죠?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옳은 것, 옳은 것. 1번 국장은 개발제한구역의 지정을 도시군 기본계획 아니죠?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수가 있다. 2번 시도지사는, 그러니까 앞에가 맞아요. 그죠? 도시자연공원구역 맞잖아요. 시도지사 대장이니까, 그죠? 광역 아니죠? 얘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3번 시도지사는 도시자연공원구역에 해제되는 구역 중 계획적인 개발이 필요한 지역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하여 지구단위 계획구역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지정할 수가 있다. 맞습니까? 예, 맞잖아요. 그죠? 요거죠? 그럼 요거는요, 여기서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지구단위 계획구역 가보면 여기 있잖아요. 그죠? 의무적 지정이 있고요. 의무적 지정. 기억납니까? 도배. 자, 의무적 지정 있죠.
이때 다 있지만 이 중에서 몇 가지만 다 있지만은 기억납니까? 용도지구, 그 다음에 도시개발구역, 정비구역, 택지개발지구, 대지조성산업지구, 그 다음에 관광특구, 관광단지. 아, 몰라도 돼, 하여튼간에. 그거 말고 두 번째. 두 번째, 뭐죠? 요거. 개, 시, 공, 도, 수도 아니에요. 개, 시, 공도. 공도. 아이, 가만히 있을 걸 괜히 해가지고, 그죠? 개, 시, 공도, 예, 뭐요? 해제. 요거. 그러니까 지금 문제 요거잖아요. 도시, 자연, 요거. 이 중에서 시공 같은 경우는 면적이 30만 이상일 때 반드시 지정하여야 하고 30만 미만이면 지정할 수 있다. 하지만 여기 개하고 도는 뭡니까? 면적 관계없이 무조건 지정할 수 있다. 해제. 요거죠. 그죠? 도시 자연공원구역에서 해제되는 구역 중 밑에. 그죠? 요거. 이무장. 요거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막 묶으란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3번이 맞는 거예요. 4번 수산자원 보호구역은 틀렸죠. 누구죠? 해장. 5번 국장은 시가와 조정구역의 변경을 얘도 도시군관리계획이죠. 예. 도시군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수가 있다. 자, 30번. 30번 오늘 푼 문제입니다. 중요한 문제인데 시가와 조정구역의 설명으로 틀린 것. 1번 도시군 관리계획에 의해 이루어진다. 맞죠? 유보기간은 5년 이상 20년 이내이고요. 당연히 3번은 도시군 관리계획에 의해 정해지고요. 4번 자, 실효는 시가와 유보기간이 끝난 날의 다음 날이죠. 근데 5번 국방과 관련하여 보안상 얘는 뭐죠? 얘는 시가와 조정구역이 아니고 개발 제한구역이에요. 보안상. 그래서 틀린 게 5번이다. 넘깁니다. 넘기세요. 제가요, 여러분들 거기 32번하고 33번은 오늘 다 풀어본 문제입니다. 일부러 푸른 거예요. 일부러 푸른 거예요. 요거는. 그런데 31번 같은 경우는 제가 요거를 법률이 개정되기 전에 만들어가지고 조금 틀려요. 내가 맞게 내가 바꿔볼게요. 바꿔볼게요. 요거를 지금 이제 현행법으로 바꿉니다. 31번만. A시에 소재하고 있는 갑의 대지는 1200제곱미터로 그림과 같이 준주거지역과 일반 상업지역에 걸쳐 있다. 걸쳐 있다.
있다 써요. 걸쳐 있다. 그리고 그 뒤에 다 이제 지워요. 지워요. 있으면서 도로변의 띠 모양으로 지정된 일반 상업지역은 일반 미관지구로 지정되어 있다. 지우세요.
지정된.